안녕하세요. 저 방송하는 최군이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혹시 옆에 계신 분이 여자친구분이신가요? 네, 저희가 그 모태솔로들을 위해서 좀 이렇게 이쁜 여성을 사귈 수 있는 노하우에 대해서 한 가지씩만 여쭈고 가고 있거든요. 형님, 그냥 실례가 안 된다면 이렇게 해야 이렇게 미인 만난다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은 꿀팁 될 것 같은데 한마디 해줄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아싸. 네, 형님. 우선 여자친구분을 보시면 여러분들 안 예쁘지가 않습니다. 무조건 이쁘고 정말 기가 막히고 여러분들 남자들의 로망이죠. 긴 생머리에 하얀 뽀얀 피부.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을까요, 형님?
무조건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요.
네, 자신감.
그리고
솔직하게.
들이대는 뭔가 용기가 있어야죠.
예. 아, 들이대는 용기가 있어야 된다. 어떻게 보면 이제 대시하는 자신감을 얘기하는 거겠군요.
아유, 그럼요.
그러면은 당사자인 어떻게 여기도 형님이 들이대서 쟁취하신 분이잖아요, 여자친구를.
아유, 그럼.
여자친구 입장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자신감에 어떻게 마음을 주게 되셨나요? 이 남자한테 내 마음을 준 어떤 결정적인 계기.
외모?
거봐, 거봐. 아, 이러고 있어. <laughs> 여러분들 잘생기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결국에. 아, 솔직하게 근데 남자친구분이 몸이 되게 좋아요.
아유, 아유.
아니라고요? 아니, 형님 이 몸을 가지고 운동 혹시 트레이너 직업이, 아, 그냥 뭐 몸에 관련된 직업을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닌가요?
아유, 아니요, 아니요. 저 그냥 프리랜서예요, 프리랜서.
아, 프리랜서인데 몸은 프리하지 않네요. 와, 이게, 오, 있어요, 복근이. 좋습니다. 자. <laughs> 자, 좋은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자친구분 좀 더 하나 꿀팁 진짜 알려주세요. 그냥 무조건 잘생겼다 이런 거 말고 솔직히 이런 남자면 웬만한 여자들 넘어갈걸요?
좀 진심으로 다가와주는 게 느껴져야 돼요.
진심으로 다가가주는 게 느껴져야 된다. 어떤 식으로 그러면 알려주세요. 이 남자는 어떤 식으로 고백했다.
그냥 계속 진심 어리게 좋아한다 표현 많이 하고 그 표현을 가식이 아닌 진심으로 계속 진짜 얘기해주면은 여자는 언젠가는 내 여자로 딱 쟁취가 되죠.
네. 네. 좋습니다. 좋은 꿀팁이었습니다. 진심으로 들이대시면 언젠가는 넘어온다고 합니다, 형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인터뷰하는 동안에도 계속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하시네요.
스킨십 중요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혹시 이게 방송이지만 여기서 뽀뽀 한번 해줄 수도 있나요? 우와, 대박! 아, 부럽다, 형님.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들, 와. 와, 이겁니다. 이거예요. 자신감.